자연수 n에 대하여 2의 n분의 1제곱이 a, 2의 n 플러스 1분의 1제곱이 b라 하자. 그럴 때 이 값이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모든 n의 값의 합을 구하시오. 여기 보니까 로그 2의 ab, 뭐 로그 2의 a, 로그 2의 b. 자, 이 식에서요. 로그 정의에서 2가 이렇게 옮기면서 로그 모양을 바꿔볼게요. 그러면 로그 2의 a는 n분의 1 이렇게입니다. N분의 1이 로그 2의 a가 되고요. 마찬가지로 여기도 넘어가면서 바꿔보면 n 플러스 1분의 1이 로그 2의 b가 됩니다. 자, 여기다가 적용을 시켜 보겠습니다. 그러면 3의, 자, 이거 로그 2의 a 더하기 로그 2의 b가 되겠죠? 3의 n분의 1 더하기 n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되고요. 자, 분모 3의 n분의 1 곱하기 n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됩니다. 이거의 5제곱. 자, 이거 밑이 3, 3 똑같으니까 이 값에서 얘를 빼주면 되겠죠. 요거를 먼저 통분해 보면, 자, 밑이 3이 이렇게 있고요. 여기만 볼게요. 통분해 보면 n에 n 플러스 1분의 여기 n 플러스 1 더하기 n 2n 플러스 1 되고요. 자, 여기서 이걸 빼줍니다. 이게 n의 n 플러스 1분의 1이니까 빼주면 빼기 1 이렇게 되겠죠. 자, 이렇게. 그리고 사라지고요. 요것만 남네요. 자, 이거의 전체 5제곱 이렇게 됩니다. 그러면 여기 n도 또 이렇게 약분 되겠네요. 3에 여기 n 플러스 1만 남고 이거 2하고 5가 곱해져서 10. N 플러스 1분의 10이 되겠습니다. 이 값이요, 자연수가 되기 위해서는 이 지수, 이 모양이요, 자, 0 또는 1, 2, 3, 4 이렇게 자연수가 돼요. 0 또는 자연수가 돼야지 얘가 전체 값이 자연수가 되고요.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마이너스 3분의 1, 9분의 1 되기 때문에 유리수가 됩니다. 유리수가 되고 그 이외의 유리수, 만약에 1.5, 뭐 1.7 이런 것들이면 이 값은 무리수가 돼요. 같이 알아두시길 바랍니다. 그래서 이 값이요, 0 또는 1, 2, 3, 4 이렇게 자연수가 돼야 되는데 0은 될 수가 없겠죠. 분자가 10이기 때문에 나머지 이 값이 되려면은 이 n 플러스 1이 10의 약수가 돼야 돼요. 그래서 n 플러스 1 값이 될 수 있는 게 10의 약수 1, 2, 5, 10. 그리고 이제 음수도 있는데 어차피 10이니까요. 음수 되면 안 되겠죠. n이 자연수라고 돼 있고요. 음수 나올 수는 없고요. N 플러스 1이 1 되려면 이제 n 값은 하나씩 줄인 0, 1, 4, 9 이렇게 됩니다. 자연수이기 때문에 0은 안 되겠죠? 0은 안 되고 1, 4, 9만 됩니다. 그래서 모든 n의 값의 합을 구하라. 다 더하면은 최종 답은 14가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